이거 아까?
오십 분 출발 예정이던 수경공 칠일오 편은 연결 기사의 승객 수속 지연으로 인해 한 시 십이 분, 한 시 십 분경 출발 예정입니다. 예정 탑승 시각은 열두 시 오십오 분경, 열두 시 오십오 분경 탑승할
아빠 이제 엄마 비행기 온다고 비행기랑 같이 가자. 엄마랑 타고 비행기야. 엄마랑 타고 가야지. 비행기 타 비행기 비행기에서 보면 아니 엄마 비행기랑 아기 비행기랑 좋아 비행기 비행기도 엄마 손 타고 알지 했어. 탱크다. 이게 이게 탱크 비행기야.
음.
탱크 비행기야.
탱크 비행기야?
안 움직여.
이제 곧 갈 거야.
아빠.
저 이제 갑자기 소리가 윙 날 수도 있으니까 무서우면 아빠 손 잡아. 깜짝 놀라, 놀랄 거 없어, 알았지? 에, 이제 윙 갈 거야. 맞아, 그 회전목마 탄다. 오, 비행기 엄청 많아, 좋아요.
넌 또 비행기야.
어, 비행기 엄청 많아.
비행기 하늘 날한다.
어. 우리도 나를 거야.
이게 비행기 길이야.
비행기 집이야?
아니, 비행기 길.
비행기 길.
아니, 비행기, 비행기 길.
비행기 길.
이게 비행기 길이야.
비행기 길.
아빠 비행기 길 재밌어?
비행기 길. 비행기가 지금 어디가?
마트.
마트 가고 있어? 아니야, 우리 제주도 간대.
여기 비, 파란 비행기 있어.
파란 비행기 있네.
와! 안녕? 파란 비행기? 나는 빨간 비행기 타고 있었어. 파란 비행기야. 와! 파란 비행기가 쫓아오고 있어.
쫓아온다. 어, 더 간다.
도망치다.
어?
우리 도망치자. 우리 도망치자. 우리 도망치자.
간다, 간다.
빨간 빨간 비행기가 오고 있어.
이거 봐, 밖에 봐봐. 오. <laughs> 날라간다. <laughs>